어? 여기 뭐야? 어? 여기 뭐지? 저 이상한 건축물 발견했어요. 보여드릴게요.
와, 뭐야?
그러니까 이거 뭐야?
아, 근데 뭔가 진짜 뭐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와.
와, 이거 뭐야?
어, 저기 뭐 있다.
아, 야, 누가 해석 좀 해봐라. 거대별.
아, 영어는 아닌 것 같은데?
라틴어 같다는데? 이거 스토리 지역 같은데 진짜로? 아, 여기 좌표 찍어놔야겠다. 헉! 와, 이거 뭐야?
위에서 지도로 보니까 뭔가 뼈인데? 오.
오, 헉! 뭐가 있어.
오?
어, 레오펠 석상이잖아 이거.
아까랑 똑같은 단어 적힌 것 같은데?
못 부셔져. 어, 뭐야? 헉! 빛과 어두운 지역에서 점 빛이 점점 사라졌다. 그리고 어둠 사라졌을 때 어둠에 뜯겨나간 세레나의 육신은 모두 사라지고 죽음을 지키려 했던 그녀의 알과 마지막까지 몸을 말아 있었던 그녀의 뼈만이 남았다. 세 개의 알은 오랜 시간 동안 부화하지 않았다. 어? 어, 나 퀘스트 완료래. 아까 전에 그것도 그건가? 다시 가볼까요, 거기? 아, 이걸 왜 클릭해볼 생각을 안 했을까? 헉! 봐봐. 언제까나 표정만 각자의 길을 따라 흩어졌다. 그대 태고신의 뜻을 이어받아 새로운 터전 위에 레오펠이라는 이름을 붙인 세상을 탄생시켰다. 열정과 재생의 동시를 탄생시켰다. 야, 뭔데 퀘스트 완료가 자꾸 뜬다니까.
자, 설명드릴게요. 요게 이제 레오펠 연대기 십 장이야. 스토리가 있잖아요. 그 스토리를 잘 외워두시다가 요거랑 연관된 또 그 석상이 또 있어요. 거기 가서 요거를 문제를 또 푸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건 퀘스트하면 뭐가 좋아요?
테스트하면은 보상도 있고
그럼 얘랑 걔 조각상 이런 거 있던데 그런 거랑 연관이 있는 거예요?
연관이 있는 스토리들도 있고 아닌 것들도 있어요.
헉!
네, 모험을 통해 알아볼까요, 저희 이제?
네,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
너무 많은 걸 알려드렸어.
이 글을 읽는 자여, 이 돌에 새겨진 이야기는 단지 옛 노래가 아니니라. 나는 폴 도레라 불리는 자, 레오펠의 석공이며 기록자이며 증인이었다. 아주 오래전 나의 아버지의 아버지, 그 위에 조상들로부터 전해들은 전설은 잊히기엔 너무 깊고 사라지기엔 너무 빛났다. 나는 그것을 가슴에 품고 손에 든 망치로 돌에 새겼다. 이제 이 연대기를 시작하려 한다. 이는 끝의 기록이나 시작을 여는 문이니. 부디 마음을 열고 그 발치를 따르라. 빛이 그대의 걸음을 인도하리라. 어? 용 아니야, 그거? 헉! 어, 어, 용이 누워있어. 어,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어, 뭐야? 아니, 이거 무슨, 어? 어? 아, 깜짝이야.
이별중.
아, 깜짝이야, 씨.
아니 뭐 좀 했어? 레벨 몇이야 이별중.
나는 그, 지금 모험이야.
모험 나갔어? 아니 모험 안 맞는다 그러더니 한번 나가보니까 맛있지 재밌지?
어. 아, 너무 재밌어. 미치겠어.
<laughs> 어디 갔어?
안 좋아.
나도 보여줘.
나, 야, 나 지금 장난 아닌 거 찾았다니까. 보여줄까? 와, <laughs> 뭐야?
와, 뭐야 이거?
아니 모르겠어. 야, 여기 발견해서 방금.
우와.
여기 본 적 있어?
어.
아, 봤어?
<laughs>
<gasps> 와우. 와, 여기 뭐야? 와, 여기 뭐야? <gasps> 우와. 아, 여기 너무 예쁘다 근데 그치? 아, 여기 어떡하지? 어, 이거 뭐야? 와, 엄청 커. 어? 어, 도끼네? 어, 여기 있다, 비석. 높디 높은 설산에는 거인이 산다니. 안개 몸을 숨기고 반짝이는 눈으로 지나가는 이를 잡아삼킨다니. 안개구름 낀 설산에 가면 영영 나오지 못하고 말아. 산등성이에 걸터앉은 거인이 화나게 해서는 안 된다니. 한 손에 커다란 도끼를 들고 발을 굴러 산사태를 일으킨 무시무시한 거인 발드로크. 어, 이거 뭐야? 한 군데가 아니네? 쌓여던 눈들이 거인의 움직임에 아래로 쏟아져 내렸고 새하얀 눈사태 사이에 섞여 이상한 것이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단다. 거인은 그것을 끄집어냈어. 대롱대롱 망토에 매달려있던 꼴을 한 작은 소녀 니나였단다. 안녕하세요. 보통 인간들과 다르게 인사를 건네는 소녀의 모습에 발드로크는 호기심이 생겼단다. 니나는 밤이 새고 날이 밝도록 제잘제잘 거인의 옆에서 떠들었어. 발드로크도 그런 니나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싫지 않았던 모양이야. 안개구름이 걷혀도 돌아가지 않았거든. 니나를 찾으러 다른 인간들이 찾아오기 전까지는 말이다. 헉! 스토리 개재밌는데? 니나! 무장한 인간들이 설산을 찾아왔어. 인간들은 바드로크에게 불화살을 쏘고 검을 들고 그에게 달려들었지. 거인은 빛의 의지였고 그들을 해칠 수 없었기 때문에 상처가 나고 불화살이 눈을 찔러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었단다. 헉! 결국 거인은 발을 크게 굴렀단다. 산 꼭대기부터 큰 소리를 내며 눈사태가 났고 인간들은 거대한 눈사태를 보고 산 아래로 도망쳤어. 거인은 인간이 타고 왔던 말 한 마리를 잡아 품에 숨겨왔던 니나를 태웠지. 마지막으로 그녀가 본 거인은 멀어지는 니나에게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덮쳐오는 산사태를 받아들이는 모습이었단다. <gasps> 그러니까 니나한테 덮칠까봐 발드로크가 한 거야? 아주 오랜 시간이 많이 자란 니나가 다시 그 설산에 왔을 때 니나는 울음을 터뜨렸단다. 그곳에서는 거인이 두고 간 도끼만이 남아 니나를 기다리고 있었거든. 아, <gasps> 너무 슬프지 않아? 어, 어떡해, 나 눈물 날 것 같아. 아, 여기에 발드로크가 묻혀있나봐. 아, 춘향이 너무 재밌어요. 나 진짜 레오펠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어,
아이고.
아, 진짜 스토리가
그러면은 저희가
진짜 어떡해.
미쳤어. 스토리가.
모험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만날 때마다 팁을 드리는데 너무 어렵게 꽈서 생각하지 마세요. 제, 저 아저씨 봤어요?
나 처음 보는 날씨인데? 나침반.
어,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와?
안 와.
나 항해를 할 땐 뭐가 있어야 된대?
나침반.
나침반 마크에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응.
내 손에 든 건 뭐야?
나침반.
응.
차요 그거. 스토리가 이제 좀 보이니까 진짜 더 재밌어. 일 년 동안 개발했어 이거를? 어? 이거 뭐야, 꽃게 아니야 이거? 수정은 요리개의 몸을 먹고 예쁘게 찬란하게 자라났다. 신이 그의 손을 소원을 들어준 것이리라. 맘모스인가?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용이야? 어 뭐야? 진짜 건축 말 안 된다 이거. 어 이거다! 세릴다, 너는 오늘부터 이 드라고니아에서 추방한다. 영원히 이 안으로 발을 들일 수 없다. 엄숙한 분위기 속 부푼 배를 소중히 감싸 안은 여인이 무릎을 굽혀 마지막 인사를 건네고 돌아섰다. 거대한 성을 나서는 그녀의 뒤로 마지막 예를 다하듯 그녀와 함께했던 이들이 뒤를 따랐다. 세릴다 고드라고니아, 그녀는 드라고니아 역사상 음으로 추방된 여왕이자 인간의 아이를 가진 용이었다. <gasps> 문이 닫혔다. 그녀는 아주 오래 그 문 앞에 서 있었다. <gasps> 그래서 그 용이 그건가? 아, 그 용알이 따, 딸일 텐데. 아, 그래서 아까 그렇게 죽었나? <gasps> 결국에는 알이 태어나지 않고 온몸을 다해서 알을 지켰는데 그 용이 결국 죽었잖아. 그건가 봐. 어떡해, 눈물 나. 무리를 지어 드라고니아를 수호하는 드라고니아 기사단. 그들이 하늘을 무리지어 날기 시작하면, 아까 그건가 보다. 아까 그거 막 날아다니는 그 용인가 보다. 그러면 잠깐만. 아니 그러면 아까 그 무리 용이 거기 다급하게 그 가고 있었던 거네. 아, 나 마음 아파. 아니 이거 되게 마음이 아프네 스토리가.